안녕하세요. 중고바로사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작업 환경을 위해 사용하시던 아이맥을 중고로 판매하시고 새로운 것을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중고바로사는 아이티기기 전문 업체로 십사 년 이상 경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편하고 빠르게 높은 매입가로 중고 아이맥을 매입해 드립니다. 오늘도 애플 아이맥 지백삼십팔 지비, SSD 이백오십육 지비를 매입하였는데요. 고객님께서는 제품의 무게 때문에 퀵으로 매입 요청해 주셨습니다. 본체, 전원 케이블, 키보드, 마우스 박스 구성되어 있었고 풀세트와 깨끗하게 사용해 주셔서 더 높은 금액으로 매입해 드렸습니다. 매입 시 고객님들의 구성품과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매입해드리니 자세한 사항은 문의주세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맥 관련 액세서리도 같이 매입해드리니 같이 판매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문의 시 같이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비대면 매입 가능합니다. 코로나 누적 확진자가 오백만 명을 넘으면서 십 중 한 명은 이미 코로나 확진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오미크론으로 인해 매장으로 직접 오셔서 판매하기 껄끄럽죠, 유유. 저도 어디 나가는 것 자체가 많이 조심스럽네요. 직접 방문이 꺼려운 고객님께서는 택배 또는 퀵으로도 매입해드리니 편하고 안전하게 판매하세요. 택배비 및 퀵비는 저희가 부담해드리니 연락 후 어떻게 판매하실 건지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품 상태 확인 후 바로 당일 시세 높은 금액으로 입금해드립니다. 카톡, 전화 혹은 매장 방문 편한 걸로 문의주세요.